오케이, 자, 아시아프입니다. 자, 오랜만에 테톤 제품인데요. 주말에 우리 아님하고 하시려고 테톤 준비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배터리가 있는데 기본 배터리가 아니고요. 이렇게 보시면 2200짜리 배터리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리튬 폴리머화 시켰습니다. 리튬 폴리머화 시킬 때 여기다 누르고서 그러면 파란색, 보통 빨간색인데 얘는 파란색이 된 게 파란색으로 이제 입력을 시켰어요. 배터리 이제 죽으면 안 되니까 삐삐를 사용하잖아요. 삐삐도 가끔가다 뿅 이게 떨어질 때가 있어요. 이게 좀 약해요. 뜰 때 떨어지더라도 배터리 보호하기 위해서 배터리 여기 리튬 폴리머 사용할 수 있게끔 제한을 걸었습니다. 자, 라트락스 제품인데 여기 배터리 변속기가 그런 기능이 있어요. 자, 보시고 안녕. 자, 일단 그래서 작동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디핀 한번 꽂아주겠어요? 속도를 한번 보죠. 네, 바디핀 한번 꽂아주세요. 두 개만 꽂을게요. 두 개만. 하나 여기 꽂아주고 하나 여기 꽂을게요. 이렇게 꽂나? 꽂고 이렇게 꽂습니다. 조양. 힘이 들어가면요, 서보가 안에 홈 있어요. 띠용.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서보 바퀴 돌려보세요. 바퀴를 돌려, 원상 꼈다. 띠용 올라오죠? 그렇지. 자, 여기만 잠깐만 잡아주세요. 이렇게만. 이렇게 잠깐 잡아주세요. 그래요? 오. 오케이. 자, 이렇게 나온 차가 바로 되겠습니다. 잘 나왔죠? 자, 테톤. 자, 테톤 출고 기도로 하겠습니다. 자, 시작편 티티곤이었습니다. 자.